소띠 양력 십이월 운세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연사랑 작명에서 제공하는 소띠 이천이십삼 년 음력 십일월 양력으로는 십이월 칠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까지 운세입니다. 횡재할 수 있는 재물운세와 건강, 애정, 사업, 취직, 로또 운세 등등을 특별하게 만든 영상으로서 명리학과 주역이 연결하여 횡재운이 들어오는 날과 달을 알아보는 귀중한 영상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한 번만 보시면 현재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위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생각이 떠오를 수 있고 현실을 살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띠는 어떤 일을 해야 성공할 수 있고 주의해야 할 사항과 누구를 만나면 좋은가를 알려드리고 사주 분석과 작명할 때 참고해야 할 사항, 그리고 로또 평생번호와 꿈풀이 번호에 대해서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이번 주에도 대박의 꿈 이루어지시기를 빌면서 예, 소띠 양력 십이월 운세, 먼저 횡재할 수 있는 날은 언제인가? 양력 십이월 대박나는 날은 이런 날 로또 자동으로 구매하거나 복권을 구매하시면 대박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날짜를 이제 알려드리는데요. 소띠는 이 토기운이라 예를 들어서 사주에 기축일 날 태어났다 그러면 이제 기를 중심에 두고 수기운이 재물입니다. 이런 때는요, 본인이 토기운이기 때문에 내가 이제 토기운일 때는 재물은 수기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날을 이제 여기서 찾아보면은, 예, 예, 이제 마지막 십이월이죠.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계묘년도 이제, 이제 저물어 가는 이제 그런 이제 시기인데, 예, 팔 일 날, 예, 이런 날, 예, 수기운이 들어와가지고, 예, 소띠한테는 큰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이 십일일 날, 예, 여기 이제 지금, 예, 구일 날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십일일입니다. 그 다음에 십구일 날, 이십일 날, 그리고 삼십일일 날. 여러분들이 이제 이 날짜는 기억에 두셨다가 이렇게 한번 이런 날 로또 자동을 자동으로 이제 구매를 하신다거나 예, 아니면 뭐 복권 이런 이제 그 구매하실 때 한번 사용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예, 여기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날입니다. 여기 이제 그대로 날짜가 이제 그대로 적혀져 있습니다. 팔 일, 십일 일, 십구 일, 이십 일, 삼십 일, 그 다음에 일월 일일 이렇게 한번 에, 그 구매를 하시는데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 그 편재 기운이 십이월 달, 예, 내년 이제 일월 달까지 이제 이 기운이 이제 나, 나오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까지 이 운에 이제 들어있으니까, 예, 소띠 여러분들이 한번, 예, 직접 한번 자동으로 한번 이런 날 구매해 오셔가지고, 예, 정말 고액 당첨 되셔가지고 예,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띠는 누구를 만나면은 대박이 날까요? 에, 소띠의 인연으로는 이제 소띠는 먼저 이제 소띠가, 예, 여기 이제 그 차가운, 예, 흙이죠. 그러니까요. 차가운 흙과 같은, 예, 토기운입니다. 십이월 달의 기운이니까요. 굉장히 차갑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은 숙기운, 즉 예, 쥐달이죠. 쥐, 동지달. 예, 그래서 십일월은 이제 숙기운이 강하게 춥다 이거죠. 일 년 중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고 소띠에게는 행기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예, 과연 누구를 만나면 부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소띠는 일반적으로 이런 띠를 만나면 무난합니다 그랬는데, 소띠는 음기운이고 축에 암장된 에너지는 계수, 그러니까 이 천간으로 이 숙기운하고 금기운이 숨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소띠는 일반적으로 부자가 될 수 있는 그 기운에 접해 있어요. 그 안에, 소띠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 큰 재물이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노력만 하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소띠와 삼합이 되는 때는 뱀띠하고 닭띠가 좋고요. 쥐띠하고 육합이 되어서도 이제 좋은 관계인데 쥐띠하고도 굉장히 좋습니다. 쥐띠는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하나의 기틀이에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소띠가 부자로 살아가려면 이런 띠와 만나세요 그랬는데, 소띠가 부자로 살아가면 쥐띠입니다. 예, 쥐띠를 만나면은 재물운세 횡재운이 상승하고 십일월 달에 일 년 중에서 가장 이제 좋은 달이죠. 십일월 달에 로또나 복권, 당첨운이 상승해서 횡재할 수 있고 큰 일을 진행하면 성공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은 이제 음력을 말하니까요. 지금 이제 지금 이 시기입니다. 소띠 여러분들 이런 시기에 꼭 한번, 예, 이 성공할 확률이 높을 때 한번 예, 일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소띠의 남성은 누구를 만나면 대박이 날까요? 소띠의 남성은 사주에 숙기운이 보이는 여성과 만나면 속궁합이 좋고 재물이 늘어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쥐띠가 그러니까 <laughs> 좋겠죠. 네. 자, 그러면은 소띠의 여성은 예, 어떤 남성을 이제 만나야 되는가? 예, 소띠 여성은 사주에 기토가 보이는 남성과 만나면은 예, 궁합이 좋고 행복한 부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소띠가 피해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소띠는 차가운 십이월 섣달 기후와 같아가지고 양띠하고는 충돌하는 관계입니다. 양띠는 아주 더운 기운이에요. 유월달이니까. 그래서 더운 것과 차가운 것이 만나면 서로 튀기죠. 예. 그런 식으로 예, 이 마음, 이 그러한 그 기운들이 서로 대화가 잘 안 돼요. 그런 거 좀 주의하셔야 되고, 말띠하고는 서로 미워하는 원진살 관계입니다. 말띠하고도 굉장히 이제 그 좋은 관계예요. 예, 소띠도. 근데 원진살이 들어있어요. 그 사주가 강할 때는 사업관계에서 양띠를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주가 약할 때는 뱀띠의 도움을 받아서 큰 재물을 벌어들일 수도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요. 꼭 예, 부자로 살아가시기를 빌겠습니다. 예, 소띠는 뱀꿈과 닭꿈을 꾸면은 재물이 늘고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길몽이고요. 소띠의 닭꿈은 횡재할 수 있고 큰 재물과 문세를 잡거나 명예, 유산상속에도 좋은 꿈입니다. 예, 특히 이제 쥐꿈은 귀인을 만나거나 좋은 곳에서 소식을 들어오고요. 횡재할 수 있는 꿈이에요. 아, 이런 때는 정말 예, 로또나 복권 한번 꼭 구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양꿈하고 말꿈은 예, 재물이 들어와도 골치 아픈 일이 생길 수 있고 남과 다투거나 중상모략을 당해서 억울한 누명이나 손재수가 있고 관재, 그 송사로 피해를 볼 수 있는 꿈이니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꿈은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할 수 있는 흉몽이기도 하죠. 예. 자, 그러면은 과연 소띠 인생역전, 예, 로또 평생번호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과연 어떤 수가 예, 이 소띠에게는 좋을까요? 그래서 예, 소띠에게는 지금 이제 사, 구, 일, 육, 삼, 팔이라는 로또 끝수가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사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은 참고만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행운수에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이 숫자가 사, 구, 일, 육, 삼, 팔이에요. 이것은 이렇게 이런 날 태어나신 분에 한해서 이제 나오는 거니까 이것은 예, 그냥 아, 소띠에 이 번호는 대충 이렇구나 라고만 이제 알아두시고요. 개인적으로 다 다릅니다. 예, 그래서 하는 방식은 제가 이미 이제 그 오행수는 사가 됐을 때, 끝수가 사가 됐을 때 사도 되고 십사도 되고 이십사, 삼십사, 사십사도 된다고 그랬어요. 꼭 구도 마찬가지고 일도 마찬가지예요. 예, 십자리 번호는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어요. 이런 번호들은요. 예, 그래서 매주 이렇게 다르게 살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하는 방법을 잘 모르셔가지고 이걸 이제 그냥 예, 이렇게 계속 이 번호로만 이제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충 이제 이걸 이해하시는 분들은요, 이제 오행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삼십이에다가 사를 더하면은 삼십육이 됩니다. 그죠? 예. 여기는 사십육인데 로또가 사십오 번까지 있으니까 사십오를 빼야 되겠죠. 그러면 사십육에서 사십오를 빼면 일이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세요. 예. 그러면 예전에 이제 그 나왔던 번호하고 달라지기 시작하죠. 이렇게. 요 더하면은 구를 더하면은 여기 이십일입니다. 그죠? 예. 여기는 이십오가 되고, 여기는 이십구가 되고, 그죠? 여기는 삼십삼이 됩니다. 여기는 삼십칠이 되겠죠. 자, 여기는 사십사가 되고요. 여기는 십 번이 됩니다. 자, 여기는 십구 번이 되고, 여기는 이십구 번, 여기는 삼십구 번이 됩니다. 이 끝수가 다 달라지죠. 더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이제, 예, 로또를 즐기실 수가 있는데, 이것은 로또를 즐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예, 로또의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러면은 그래서 쉽게 생각하고, 어, 여기에 그냥 목을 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예, 여기는 일이 두 개가 나왔죠. 예, 그래서 여기는 삼 더하면 사 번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같은 번호가 나올 때는 한 번씩 더 더한다라는 거, 예, 알아두시면은, 예, 나중에 이것은 재미로 하는 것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예, 꼭 이대로 꼭 해야 되겠다라는 것보다는 규칙은 없으니까 자기 번호, 바꾸고 싶은 번호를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십삼이 두 개가 나왔죠. 여기는 한 번 더 삼을 더하면 십육 번이 됩니다.
아, 이렇게 운에 맡기는 거죠. 이것은요. 이십사는 삼십이, 그죠? 여기는 예, 사십 번, 여기는 십칠 번 더하는 겁니다. 지금 예, 여기는 이십칠 번, 여기는 삼십칠 번. 그래서 지금 여기 삼십칠 번이 두 개가 나왔죠. 또 한 번 더 더하면 사십오 번이 됩니다. 이렇게 매주 예, 다른 번호로도 이렇게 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행수는 오행수로 더했고 여기 행운수는 행운수로 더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 번호도 따로 만들 수도 있어요. 사 번이 십사 번으로 변해가지고 또 구 번도 뭐 십구 번으로 변해가지고 일 번도 뭐 삼십일 번으로 할 수 있고 육 번도 이렇게 다 번호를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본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자기 운이니까 이렇게 이제 재밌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름에서도 이렇게 번호가 이제 나오는데요. 이름은 주파수에서 나온 번호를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서로 더해가지고 번호를 만들었어요. 이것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사주 분석이라든가 작명하신 분들, 특히 이제 운세 상담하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걸 무료로 전부 다 이렇게 다 만들어 드려요. 이렇게요. 예, 사주 분석하는 데만 이제 각 이 본인의 이제 비용이 들어가고, 이것은 예, 이 분석하시는 분들한테 한해서 다 무료로 이렇게 만들어 드립니다. 그 꿈풀이 번호 같은 경우에도 자, 이제 번호가 뱀 꿈을 꾸었다 그러면 이십이 번이에요. 닭 꿈은 이십구 번, 뭐 쥐 꿈은 사 번이다 해가지고 이렇게 사 번, 이십구 번, 이십이 번을 이렇게 같이 예, 합성을 해가지고 이 조합을 만듭니다. 어떤 번호하고 만드냐 그러면 본인의 평생 번호하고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 번호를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이제 번호가 계속 같은 번호가 나오는데요. 아까처럼 아, 이번에는 나는 아, 오행수로 한번 더해서 이 번호를 바꿔야 되겠다 하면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요. 예. 여기는 사십팔 번인데 삼 번이 되겠죠. 그러면요. 예, 여기는 십삼 번. 예, 이것은 어떤 규칙이 없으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예, 번호에다가 아니면 자기가 갖고 꿈을 꾸었다 하면 그 꿈 번호로 이렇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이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이번 주에는 다른 번호로 해야 되겠다 그러면 오행수나 행운수를 하나 이렇게 예, 합해가지고 야, 야, 사를 더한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십삼 번이 되겠죠. 여기는 삼십삼 번이 되고 여기는 사십삼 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 아까 여기 했죠. 여기는 이제 아까 처음에 이제 십구 번이었죠. 여기 내 주파수는. 그래서 이것은 이름을 이제 새로 만들었을 때는 이 주파수로 또 계속 이렇게 번호를 한번 사보시고, 내 액을 때운다. 내 안 좋은 흉살을 예, 좀 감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남에게 봉사하면서 예, 로또를 즐기시면은 더욱 좋은 예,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행운의 번호는 개운, 개인적으로 생년월일시에 나오는 이제 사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인적으로 사주 분석과 운세 상담을 신청하신 분에게는 로또 번호하고 합성해서 조합을 만들 수 있는 행운수를 제공해 드립니다. 이것은 유료입니다. 사주 분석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유료이기 때문에요. 에, 일단 안내서를 문자로만 이제 발송 신청을 받아요. 예, 그래서 안내서 보내주세요. 안내서 부탁합니다. 이렇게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에, 카톡이나 이메일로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안내서 보시고, 예, 마음에 드시면 이제 신청하시면, 예, 로또 행운수를 만들어드리고, 예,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소띠의 특성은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를 해드렸죠. 그래서 이제 간단한 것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특히 에, 소띠의 그 기운이 겨울의 기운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 동짓달로 이제 접어드는 이제 그런 이제 운세 이야기예요. 그래서 소는 이제 우직하죠. 한마디로. 노동의 상징이라 할 만큼 옛날에는 소가 일을 다 했어요. 정말. 그래서 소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는 이렇게 보면은, 일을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재산입니다. 옛날에 큰 재물이었어요. 집안에서 소가요. 예, 그래서 이제 소띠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일에 몰두하면 지칠 줄 모르고 끈기 있게 일을 처리하죠. 그 대신에 조금 느립니다. 소에 비유된 여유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전 그 고시대에 우리가 이제 우두머리 그러면은 소 머리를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도자격에 걸맞는 모범적 태도에도 부하직원에게 성실한 자세로 진실한 사회가의 면모를 보여주는 띠가 바로 소띠예요. 그래서 소띠한테는 이제 항소고집, 느릿한 행동, 뭐 이런 어떤 철학이 숨어 있는데요. 예, 그것은 이제 지구력과 인내력, 끈기가 강하기 때문에 예, 감정의 변화와 반응도 좀 느려요. 그래서 고집이 강하고 경험에 대한 고수와 정직함이 답답함을 불러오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대의명분으로 공리와 평등, 희생이 따르는 일에 이렇게 관여될 수가 있어요. 예, 참을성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자, 우리는 이제 소가 정말 살아서도 예, 노동을 이제 대신해주고 죽어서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버릴 게 없는 귀한 음식이 돼서 사람들의 영양을 공급해주죠. 그래서 소띠는 예, 희생에 대한 그런 그 기운으로 남한테 봉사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인정도 많아요. 그리고 예, 사람한테 유용한 동물처럼 우리 소띠의 그 기운이 굉장히 봉사를 많이 하는 거죠. 예, 자연적으로 보면은 예, 흙과 연결돼 있죠. 예, 오행이 토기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 뿌리, 씨앗, 그러니까 생명력에 이제 관여되는 그러한 기운인데, 예, 십이월 달이 섣달이 추워도요, 예, 토기운은 예, 이 씨를 보호하고 있죠. 우리 이제 흙에 이런 그 겨울에도 뭔가 이렇게 얼지 않게 이제 보호를 해줘야 되는데, 자기 자체적으로는 얼어 있지만은 뭔가 이렇게 씨앗이나 이런 그 저기를 저장하는 기운으로는 굉장히 좋은 환경 여건이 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기억력에 배속되는 추운 겨울날과 같은 저장성, 우리 냉장고에다 뭔가 저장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공부를 학문, 학문적인 일에도 성공할 확률이 높고, 예, 그리고 축토가 들어있는 사주 중에는 정축일에 태어난 경우 부모되기 좋습니다. 그리고 학문을 깨우쳐서 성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을축일에 태어난 경우에는 희망적이고 문학적이고 고집이 약간 좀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재물 모으는 재주가 비상해서 부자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아요. 만약 기축일에 태어났으면은 이제 오지랖이 높고 여기저기 관여하는 경우가 많고요. 친구가 많아도 이익이 없는 일에 매달 시간이 아까울 수 있어요. 그리고 신축일에 태어나면은 성격이 좀 예민하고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예, 입으로 좀 공독을 다 까먹을 정도로 말이 많아 주위 사람들을 찌푸리게 하는 그런 예, 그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깨가 많고 자기 살 길을 마련해서 가족들은 고생시키지 않습니다. 계축일에 태어난 경우 연구심과 저작력이 좋아서 자기 입에 들어가는 음식도 아껴오면서 재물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큰 부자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리고 이제 책임감이 강해서 자식에게는 너무 지나치게 정을 베풀다가 예, 자식이 성장하면 자식과 또 등지면서 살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특히 건강관리, 예, 종양, 예, 여성은 냉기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자궁질환과 유방질환을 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소띠의 이제 특성을 이제 말씀해 드렸는데, 고집, 그리고 소띠를 대변할 수 있는 이 성실한 마음, 이런 것들이 이 자기의 어떻게 이제 한 가지 일에 꾸준하고 지속적으로 이어나가면서 약간 느리게 보이지만 이제 실수가 적은, 예, 그 소띠의 어떤 그 성향에 보면은, 예, 땅에 씨앗을 심으면 성장하기까지 시간이 걸리잖아요. 예, 그래도 절대 뭘 속이지 않습니다. 콩 심으면 콩 나고 팥 심으면 팥 나는 그런 정직함이 바로 인생의 무기입니다. 예. 자, 이제 이렇게, 예, 소띠의 이제 특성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예, 소띠의 이제 그 기운이 바로 외적으로는 조용하면서도 만물에게 소생의 기쁨을 주고, 내적으로는 냉정하고 고독함으로 참목격으로 적당하다 그랬는데, 에, 소띠 이렇게 그 대표 하시는 분들 보면 소띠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어, 굉장히 끈기가 강해서, 예, 정말 옆에서 보면은 아, 성공하려면은 저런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이 표본이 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소띠는, 예, 이제 이렇게 그 역학으로 보면은 두 개의 양기운이 용출 직전에 한 끝이 부족해서 대업을 이루지 못하는 안타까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들하고 협력해서 그 공동으로 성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작은 손해를 절대 마음에 두지 말고 대의적인 자세로 일을 하면은 큰 성공이 있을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소띠의 특성이었습니다. 자, 소띠 이천이십삼 년 양력 십이월 횡재운세, 즉 소띠의 이제 재물운세 상승시키는 방법인데, 에, 이달에는 무슨 일이든지 원하는 대로 쉽게 쉽게 풀려나갑니다. 에, 모든 것이 기아의 공도구를 하늘에서 돕는 것 같습니다. 에, 자만하지만 않으면 탄탄대로고요. 소망하는 일은 과한 욕심만 버리지 않는다면 매우 희망적이고 포기하지 말고 과감하게 밀고 나가야 합니다. 어려운 일도 가능해집니다. 사업운세는 계획대로 순조롭게 일이 풀려나가고 장애물이 없, 없고 능력을 최대한으로 발휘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시험운세는 열심히 자신의 위치에서 노력한 보람이 있고요. 시험 문제에 막힘이 없고 예상보다 좋은 점수를 받게 됩니다. 예, 그리고 애정운세는 어렸을 때 헤어진 첫사랑을 만날 운세입니다. 본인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애정운입니다.
매매운세는 크고 불안한 거래라도 이루어지고 운이 좋으니 안 되는 일이 없을 정도로 매매운도 좋은데, 요즘에 이제 부동산 경기는 조금 안 좋으니까 이런 건 개인적으로 잘 이제 생각을 많이 하셔가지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소송운세는 화해로 해결하였지만 상대방의 가해만으로 재판까지 가게 된다. 그러나 유리하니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운수가 나와 있습니다. 여행운세는 조금의 여행 갔다면 좋았을 것을 일찍 간 것이 걸립니다. 그러나 별탈 없이 무사하게 올 수 있습니다. 직업운세는 다른 직장으로 옮길 생각이었다면 실향에 옮기는 것이 좋겠다. 이직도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취직도 합격할 수가 있고요. 새롭게 개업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음력 십일월 재물과 횡재 행운방향은 남쪽이고요. 행운수는 팔, 십칠, 이십사, 삼십구입니다. 행운의 번호는 개인 생년월일에 나오는 사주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고요. 본인의 사주 분석으로 정확한 운세를 알기 위해서는 전문가를 통해서 신강사주와 신약사주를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사주 분석, 신년운세, 작명, 개명, 직업, 궁합, 재물, 부부, 결혼, 이름풀이 등등 개인적으로 운세가 궁금해서 사주 분석을 통해서 로또 당첨을 하고 싶거나 로또 평생번호를 가지고 대박의 꿈을 이루고 싶은 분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예, 사주 분석을 신청하신 분에게는 로또 번호 합성해서 조합을 만들 수 있는 행운수를 제공해 드립니다. 자, 이것은 방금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주 분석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유료로 모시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안내서 발송 신청은 그냥 문자로 안내서 보내주세요. 안내서 부탁합니다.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예, 카톡이나 이메일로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안내서 보시고 신청하신 분들한테는 예, 로또 행운수를 만들어 드리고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이번 주에도 대박의 꿈 이뤄주시고 행복한 주 되시길 빌면서 소띠 양력 십이월 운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소띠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도 이제 한 해가 저물어가는 그런 시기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에는 대박 나시기를 빌면서 오늘 소띠 십이월 운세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